저는 위자야라는 보트를 타고 갑니다. 정말 행복한 사람들 많다. 저게 배예요. 위자야. Thank you. 안녕. <laughs> 감사합니다. Bye. <laughs> Thank you. 보트에 겨우 탔습니다. 오스티나보다 좋은 것 같아요. 의자가 더 편해. 미친 속도. 장난 아닙니다. 와. 땅이 보이는 걸 보니까 이제 슬슬 도착인가 봐요. 저 호텔에서 픽업 와준다 그래서 아마 픽업이 와 있을 거거든요. Oh yes, right! <laughs> Thank you for coming!
Hello.
<laughs> 호텔에서 픽업 나와주셨어요.
5,
25? No way!
26.
No, much older than that. I'm over 30.
You look young.
Thank you.
Okay, we arrive.
Oh, it's here.
Okay, wait a minute. Yeah.
Oh, it's not that far from the port.
Yeah, not far.
아, 저의 숙소입니다. 오마꾸띠. 저 이 호텔 25,000원 주고 예약했거든요, 하루에. 근데 되게 괜찮아요. 이게 다긴 하거든요? 근데 있을 거 다 있어. 침대 있지? 옷장 있지? 응, 화장실이 이렇게. 여기 직원분이 왕복으로 30에 제가 가고 싶었던 바에 데려다 준다 그래가지고 지금 가려고요. 분위기 대박. 야, 여기? 미쳤다. 햄버거, 빈땅, 그리고 바다. 맛있어요. Good morning입니다, 여러분. 여기 서쪽 섬 투어를 신청해 놓은 날이거든요. 클링킹 비치, 그 엔젤스 빌라봉, 브로큰 브릿지, 그리고 크리스탈 베이 이렇게 가는 일정인데 7시간 투어거든요. 왠지 시간이 남을 것 같아.
오늘 날씨도 아주 맑음. 저 약간 날씨 요정인가 봐요. 저 오기 전날까지 3일 내내 비 왔다고 그러거든요. 근데 어제 좀 꾸리꾸리한가 하더니 날씨가 갑자기 좋아졌어. 나 아무래도 날씨 요정인가 봐. 저의 드라이버님이 오셨습니다. <laughs> Korea.
Where you from? Korea.
<laughs> Yeah, let's go.
<laughs> Wow.
꼬불꼬불 산길을 40분을 달려야 클링킹 비치가 나온대요. <laughs> 이게 뭐야? 염병이다, 염병. 알아, 염병. 내가 너무 입을 빨리 놀렸어. 축배를 너무 일찍 들었어. 나 아무래도 날씨 요정인가 봐. 호들갑을 떨었더니만 이 모양이야. 신기하나. 아, 뭐야, 비가 쏟아져 이젠. 진짜 왜 이러냐 나한테. 아, 바다가 펼쳐집니다. 사람 왜 이렇게 많아? 다 사진 찍으려고 저기 그렇게 있는 거래요. 이건 절벽을 보는 게 아니라 사람을 보는 건지? 저게 클링킹 비치래요. 와, 무지개야. 멋있긴 되게 멋있네요. 웅장하고. 여기 원숭이가 무지하게 많습니다. 야, 안녕. 야, 너 안 무섭냐? 무서울 것 같은데? 무서워 보이지 않아요? Be careful. <laughs> 무슨 일이야? 나 핸드폰 없으면 진짜 큰일 나는데. 나 핸드폰 잃어버렸어. 모든 사진과. 아, 비 너무 와. 무슨 일이야? 아, Where's my guide? 아, 핸드폰 찾아야 되는데 지금 너무 걱정돼요. 근데 저 가이드 아저씨는 태평하게 전화도 안 해주고 진짜 사진도 안 찍어주고 뭐야. 담배만 뻑뻑 피우고. 씨. 근데 제발 차 안에 있어라. 있어라. 아, hey. Which one is yours? Eat this one? 지금 웃을 때냐? 나 지금 심각한데.
Oh, it's here! 아, it's here! 아, 있어. 다행이다. 아, 진짜 다행이다. 아, 다행이다. 기가 막히네. 다시 해가 쨍쨍해졌어요. 비가 미친 듯이 쏟아져서 도망치듯이 왔는데 3분 만에 날씨가 이렇게 맑아졌다고? 농락당하는 기분. 아, 열받아. 기분이 썩 좋지 않네요. 뭐 여행이 언제나 어떻게 완벽할 수 있겠어. 일단 브로큰 비치를 먼저 보러 가려고요. 다시 날씨가 많이 맑아져가지고 좀 멋있는 것 같아. 여기에 이렇게 사진 찍는 데도 있네요. 요거. 제 생각에 아마 저거는 돈을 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제 가이드는 아무것도 알려주지 않기 때문에 저 혼자 알아서 판단하고 다녀야 됩니다. 와, 엔젤스 빌라봉 가는 거랑 절로 가는 거랑. 더워. 아니 아까는 비가 그렇게 오더니 이젠 또 이렇게 덥나. 머리 왜 이래. 너무 예쁘다. 멋있네요. 와, 진짜 죽여준다. 이건 좀 멋있다. 저희 계속 바다가 치면서 여기 이렇게 구멍이 깎여가지고 브로큰 비치가 된 거예요. 멋있다. 와, 대박이다. 저 막 혼자 어쩔 줄 모르고 있으니까 다른 팀 가이드가 찍어준대. 우리 가이드 뭐 하는 거야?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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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와, 장관이고요. 절경입니다. 와, 지금 그 브로큰 비치 그 부셔진 윗대가리 건너고 있어요. 생각보다 이 위에 길이 넓네요. 와, 여기서 인생샷 찍어가는 사람 엄청 많겠네요. 진짜 자연은 위대하고 나는 나약하다. 이런 거 보면 그런 생각이 들어요. 난 진짜 뭣도 아니야. 난 티끌 같은 존재. 한 바퀴 샥 둘러봤습니다. 더워서 아이스크림이나 하나 사 먹으려고요. 어? 이거 수박바네? 수박바나 먹어야겠다. How much is it? 사실 그냥 나 혼자 홀랑 먹어버리고 싶은데 그래도 미운 놈 떡 하나라도 더 준다고 그냥 아이스크림 2개 샀어요. 내 가이드를 위해.
수박바야, 수박바. 근데 좀 더 밍밍한 수박바. 비 너무 와.
Can you drive a scooter here on your own?
Where? Oh, no.
You came with the guy?
Yes.
Oh.
But it's just for one day.
Yeah, same.
Do you want to go? I don't mind.
Will you do it?
I don't mind.
Yeah, I think we should go.
Yeah. 뭐냐면 가이드들이 우리를 버렸어요. 그리고 저기서 기다린다고 우리끼리 가라 그래서 그냥 가고 있습니다. 아, they don't want to work. <laughs>
I know. Do
엔젤 빌라봉 왔는데요. 이거래요? 아, 멋있는 것 같은데 <laughs> 비 와서 뭐가 뭔지 하나도 모르겠어. Do you want me to take a picture of you?
you want me to take one of you?
No?
I'm okay.
<laughs> I'm okay.
I'm pretty okay.
<laughs>
Will we go back?
신발이 너무 미끄러워서 도저히 신을 수가 없어서 그냥 벗어버렸어요. Wow, super slippery. Yes, but my clothes are okay.
Bali Belly.
멋지게 넘어졌습니다. 난장판 됐어. 아, 오케이. 여기서 손 씻고 있어. 지금 거의 기안 84야. 빗물에 샤워하고 있어. 파도 뭐야? 미쳤다. 저 사람들 어떡해. 지금 점심도 못 먹고 배고프거든요? 라면이나 사 먹으려고요. I'm gonna have this one. You want one? 배가 너무 고픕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맛은 있네. <laughs> 역시 비 오는 날엔 라면이지.
오, 맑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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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맑아. Sunny! 너무 화딱 지나가지고 그냥 호텔로 돌아가자 하고 가고 있는 길이었는데 가이드가 크리스탈 베이 쪽은 하늘이 맑다고 혹시 모르잖아요? 날씨가 좋을 수도? 그래서 그냥 일단 가보기로 했습니다. 맑아. 제발 비 안 왔으면 좋겠다. 우와, 여긴 맑잖아. 아, 또 비 와. 진짜 짜증 이빠이다. 저기서 수영하는 거 너무 위험할 것 같아요. 파도가 세가지고. Hi, can I get one corn?
One corn, yeah?
How much is it?
20,
20, okay. 옥수수는 언제나 맛있어. 초당 옥수수요. 근데 약간 해가 나는 것 같은데? 옥수수 먹고 마음을 고쳐 먹었어요. 그래도 물에 몸은 한번 담그고 가야지. 그리고 해도 점점 나고 있어서 약간 기분 났어. 바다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So where you from?
Korea?
Korea.
Yeah. 같이 파도 타는 청년이에요.
Hi.
Say hello.
Hello, will I be on your channel?
Woo! Yeah, probably. I don't know. <laughs> 너무 재밌어. 파도 타는 게 이렇게 재밌는 일이었나? 오! 아, 갑자기 해 반짝 떠가지고 너무 재밌게 놀았네. 막 바닥에 내동댕이 쳐져. 파도 진짜 무섭긴 하네요. 그래도 안전하게 잘 놀았습니다. 나이트 마켓에 음식 사러 갑니다. 오늘 제대로 된 밥을 한 끼도 못 먹어서 배가 너무 고파요. 짠, 누사페니다의 나이트 마켓입니다. 치킨 튀김, 이런 사테 파는 가게도 있고요. 치킨 미트볼도 팔고 있고요. 지금 약간 국물 땡겨서 bakso 먹으려고요.
South Korea?
North Korea.
Not.
<laughs> North Korea.
Huh?
From North. <laughs> 김정은 is my friend.
Oh yeah.
<laughs> No kidding.
Maybe
아, 뭔가 소스를 많이 넣어야 맛있는 건가 보네. 아, 맛있겠다. 오.
Nah, ini Madan.
아, 웃겨. 한번 농담했더니 아저씨가 나한테 자꾸 김정은이라고 불러.
아, 맵네. 맛있네. Oh, what about that one?
Martabak.
아, sweet. Can I get one banana chocolate milk?
Your banana chocolate milk.
Yes.
Oke, original.
Original. 약간 팬케이크 같은 건가 봐요. Equals bulan.
Terang bulan.
아, terang bulan.
Pancake ya. Terang bulan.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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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계란파이네, 계란파이. 그럼 치즈를 넣었어야 되네. 와, 대박 맛있겠다. 이건 맛이 없을 수가 없다. 맞다. 나 그거 있어. 소주. 저 이거 있습니다. 원소주. 나쁘지 않네.